며칠 전에 강정현 회장님이 지난 밑에서 천막에서 오늘 쇠사슬을 목에 달고 있었고, 어머님이 그 옆에서 쇠사슬을 묶고 계셨어요. 제가 그 순간 보면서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 십자가 위에 달려 계시고 그 밑에 성모님이 그 계시는 모습이 많이 연상되었습니다. 그리고 11시 구속 실질 영상심사가 아마 진행됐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또 그 자리에서 유치장에 갇힌 그것이 어찌 보면 예수님의 죽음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도 죽었지만도 또 구속되더라도 설사 다시 부활하고 또 승천하고 성령을 보내서 2000년 뒤에 이렇게 많은 예수를 따른 사람들이 생겼듯이, 오늘 오디 선배님이 이야기했듯이 아마 해군은 강동희 회장님 구속시키고 모조리 잔불들이 다 꺼질 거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. 그렇지만 이건 큰 오산입니다. 다시 회장님이 구속되면은 그 길로 들불처럼 다시 불이 일어나고 아마 다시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고 다시 성령이 살아나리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정말 해군의 그 졸렬한 그 작전들 기분이 나쁘지만도 오늘 승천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여기가 이 현장이 바로 그 베타니아 근처고, 그래서 기뻐하라 하신 그 예수님의 초대를 우리가 응하고 다시 이 예루살렘에서 기쁜 미사를 계속 봉헌하도록 합시다.